이제 인터넷 요 엣지 아이콘을 클릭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네이버에 사진 자료를 내 컴퓨터에 저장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컴퓨터에서는 사진 자료를 이제 또 사진 파일이라고 하거든요. 이제 내 컴퓨터로 저장이 되면 이제 사진 파일이 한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이제 저장이 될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네이버에 사진을 검색을 할 텐데요. 이 검색창에 어떤 사진을 찾을지 그 사진을 찾을 단어를 입력하시면 되거든요. 이 검색어에 겨울 이미지를 한번 찾아볼게요. 그래서 여기에 겨울하고 바로 엔터를 치면 지금 통합 검색이 돼서 여기 지식백과도 나오고 이렇게 보면 이미지가 나오고 이제 여러 가지 겨울이라는 단어가 들어간 게 통합으로 검색이 되기 때문에 저는 이 중에서 우리가 이제 사진을 이 컴퓨터에서는 이미지하고 똑같은 뜻으로 사용을 하거든요. 여기 이미지라는 메뉴 보이시죠? 이 부분을 클릭을 해서 이미지만 모아서 찾아보겠습니다. 이미지를 클릭하면 겨울 이미지가 이렇게 화면에 표시가 되죠. 이렇게 천천히 또 마우스 휠을 굴려 보시고 이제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사진, 또 편집하기 좋은 사진을 하나를 이렇게 찾아보세요. 천천히 이렇게 보시고 잠깐 감상을 좀 해볼까요? 이제 이 중에서 이렇게 마음에 드는 사진 하나를 찾으셨으면 잠깐 멈추시고요. 이게 지금 이제 조그맣게 미리 보기 사진으로 이렇게 여러 사진이 보이는데 이 사진 위에 마우스를 두시고 마우스 왼쪽 단추를 한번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오른쪽으로 화면에 큰 사진이 표시가 되죠. 그러면 이제 이 사진이 지금은 네이버에서 검색된 사진인데 이게 지금 내 컴퓨터에 저장이 돼야지 제가 이 사진을 이제 편집을 할 수가 있으니까 지금 이제 이 사진을 내 컴퓨터에 저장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이 사진 위에 마우스를 두시고 마우스 오른쪽 단추를 한번 눌러보세요. 그러면 이제 바로가기 메뉴가 이렇게 나타나거든요. 이 메뉴에서 이 이미지 저장이라는 이 부분 찾으셨어요?
이게 이제 여기 보면 사진 모양으로 이렇게 그림처럼 조그맣게 아이콘 보이시죠? 그러니까 사진으로 이제 이미지를 저장하겠다. 이 메뉴를 마우스 왼쪽 단추로 이렇게 클릭을 하면 이렇게 화면에 탐색기가 열리거든요. 이제 이 탐색기는 이제 조금 화면이 작다 하시면 여기 이 창하고 이 경계 부분에다 마우스를 놓고 이렇게 이제 높이를 조절하고 또 가로도 이렇게 좀 크게 조절할 수 있거든요. 이제 크기를 좀 조절을 하시고요. 이제 이 왼쪽에 이렇게 보시면 내 PC라는 부분 밑에 보시면 미리 문서는 문서끼리, 동영상은 동영상끼리, 같은 종류끼리 담을 수 있는 큰 폴더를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 사진이란 폴더 찾으셨죠? 여기를 클릭하면 이제 앞으로 사진들을 이 사진이란 폴더에 담겠다, 이 부분을 이제 선택을 하면 이제 여기 밑에 파일 이름이 다운로드라고 되어 있는데 사진을 좀 몇 장 담을 거면 그 이미지에 어울리는 이름을 붙이는 게 좋으니까 여기 파일 이름 부분을 클릭하시고 여기에다 이름을 붙여 볼게요. 여기 한영키 한번 확인하시고요. 한글 바꾸고 저는 겨울 1이라고 이렇게 입력을 하겠습니다. 겨울 1이라고 쓰고 엔터 하셔도 되고요. 여기 오른쪽 부분에 여기 저장 이 부분을 선택하셔도 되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키보드 위에 이렇게 손이 있으니까 저는 바로 엔터를 쳐볼게요. 그러면 지금 이 사진이 내 컴퓨터에 저장이 돼서 지금 이제 이 크게 열려있는 창은 여기 오른쪽 부분에 X 보이시죠? 이 X를 클릭을 한 다음에 이렇게 화면을 다시 접고 또 다른 이미지를 또 천천히 찾아보시면 되세요. 그러면 이제 나는 또 다른 사진을 또 찾고 싶다 하시면 여기 위에 요 검색 창에 있는 검색어를 다른 걸로 바꾸시면 되겠죠? 이 부분을 마우스로 이렇게 드래그를 하고 그냥 원하는 검색어를 입력하면 그림으로 이렇게 검색이 되거든요. 이제 겨울이라는 글자를 드래그 한 다음에 바로 지우지 않고 쓰시면 새로운 이미지가 검색이 될 거예요. 봄.
하고 엔터 치면 지금 이 사진들도 또 누군가는 예쁘게 편집을 해서 이렇게 올려놨을 수도 있거든요. 이제 저희는 또 이 사진을 가지고 편집할 거니까 조금 더 편집하기에 좋은 사진이 좋겠죠? 마음에 드는 사진 위에 마우스 왼쪽 단추 이렇게 클릭하고, 그러면 지금 이제 이 사진하고 또 이렇게 연관 이미지라는 게 또 밑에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거 보이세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또 사진을 찾을 때 또 하나 보셔야 될 게 여기 요 밑에 이 숫자 부분이에요. 이 부분이 지금 400 곱하기 266이라는 이 이미지의 크기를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기 400이라는 건 이제 픽셀이라는 단위인데, 우리 컴퓨터에서는 우리가 이제 화면에 글자 그림이 점들이 모여가지고 가로 세로 크기를 만드는 거거든요. 그게 이제 픽셀이라고 하는 건데요. 그래서 여기 보면 400이라는 건 여기 이렇게 이 가로가 400이고요. 그리고 세로가 266이라는 이미지 크기라는 뜻이거든요. 이미지를 저장을 할 때 이 이미지의 크기를 보고 또 저장을 하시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이 의미를 이제 이해하시고 그 다음부터 사진 저장을 한번 다시 한번 해보세요. 이제 작은 이미지가 필요하면 이렇게 이제 작은 이미지를 저장하시면 되고, 나는 조금 더 크게 좋다 그러면 이 숫자가 가로 세로가 큰 게 이미지가 크다라는 뜻이겠죠. 일단 이제 오늘은 이렇게 이미지 저장하는 방법을 이제 살펴보고요. 내 컴퓨터에 진짜 이 사진들이 저장이 됐는지 확인하고 싶으시죠? 그러면 이제 여기 작업 표시줄 보시면 이렇게 노란색 큰 폴더 모양이 보이실 거예요. 이게 파일 탐색기라고 하거든요. 이 탐색기를 이제 마우스로 한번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우리가 네이버에 검색할 때 이렇게 조그맣게 나왔던 창이 이제 화면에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여기 왼쪽에 내 PC 그 아래에 사진이라는 폴더 찾으셨죠? 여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오른쪽에 내가 저장한 사진들이 확인이 되시죠?
봄, 겨울 이렇게 사진이. 근데 이렇게 크게 안 보이는데요 하실 수 있으세요. 그러면 여기 메뉴 위에 보기라는 메뉴 보이시죠? 보기. 이 부분을 마우스로 클릭을 하면 보기라는 메뉴 밑에 여러 가지 레이아웃들이 보이세요. 그 중에서 저처럼 좀 크게 보고 싶다 하시면 아주 큰 아이콘이 선택이 되면 이렇게 크게 보이거든요. 그리고 그 옆에 이제 마우스를 일단 이렇게 살짝 올려만 두시면 어떻게 보일 것이라는 게 이렇게 화면에 표시가 되거든요. 큰 아이콘은 조금 작게 표시가 되시죠? 이제 보통 아이콘은 조금 더 작게, 그러니까 화면에 그림이 많이 보이겠죠? 그리고 작은 아이콘은 더 작게 <laughs> 이렇게. 그리고 목록은 이제 왼쪽 세로로 이렇게 그림은 안 보이고 이름만 이제 보이게 목록. 자세히는 이 부분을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이제 자세히를 누르면 이렇게 이름이 표시가 되고요. 또 이 파일이 만들어진 날짜도 이렇게 표시가 되고, 이 그림에 이제 형식이 또 있어요. 이제 우리가 지금은 인터넷에 있는 사진을 이렇게 저장을 하면 JPEG라고 이미지가 제일 많이 갖고 있는 형식이 JPEG거든요. 우리 스마트폰을 찍을 때도 JPEG로 생기고요. 또 DSLR 카메라로 찍어도 기본으로 JPG라는 이미지로 저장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사진의 유형이 이렇게 표시가 되고, 그리고 이제 이 사진의 크기, 그러니까 아까는 가로, 세로, 해상도로 표시가 됐지만 지금은 이제 이 파일의 무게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우리 사람의 몸무게처럼 이제 이 크기들이 이렇게 다 이제 나타나요. 이게 자세히. 그러면 이제 이 자세히로 보면은 사진이 안 나오니까 또 여기 보시면 아주 큰 아이콘, 이거를 이제 선택을 하고 이 탐색 창도 일단 닫아 보겠습니다. 이제 필요한 이미지는 이렇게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서 내 컴퓨터로 저장을 하시면 되세요.